예, 안녕하세요. 달려라 최팀장입니다. 예, 이틀 전에 이제 도이치 단지 가가지고 그 신차급 구매 동행 서비스를 요청하셨던 이제 고객님의 차량, 오디세이 차량을 보고 왔는데, 차량 뭐 powertrain이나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에이에스가 남아있고 또 워낙 상태가 좋았습니다. 너무 쿠폰까지 남아있고, 외관 같은 경우는 약 이 밀리미터 정도 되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한 두세 군데 정도 있는 거 빼고는 어, 전혀 흠을 잡을 수 없을 만큼 굉장히 관리가 잘 되는 차였어요. 그래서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렸고, 어, 제가 단지에서 갖고 와가지고 공기압 경고등이 떠 있어서 타이어 점검한 다음에 어, 지금 고객님한테 차량을 인도해 드리러 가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퇴근 시간에 겹쳐서 좀 많이 막히고 있는데 잘 인도해 드리고 차량 설명 드리고 또 고객님께서 굉장히 만족하신다고 하셔서 인터뷰까지 한번 오늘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고객님 댁에 거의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남, 아, 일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갑자기 지금 키 배터리 교체 로우가 떠가지고 워닝 경고등이 떴어요 지금. 아, 이거 참, 여기 가까운 데 편의점 가가지고 이거 좀 빨리 교체하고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계속 경고등이 뜰 거기 때문에 좀 신경이 쓰이거든요. 이 차 같은 경우는 경고등이 뜨면 오케이를 눌러도 지워지지 않아요. 키 배터리 교체해 드리고 출고를 해 드리겠습니다. 전화상으로만 뵙고. 네, 네. 안녕하세요. 어, 그 사진에 보여주셨던 것처럼 외관 한번부터 한번 쭉 보시고 제가 이상 있었던 거 체크한 부분들 말씀을 드릴 건데, 보시면 여기, 네, 이거는 솔직히 요 정도 스크래치는 오히려 도색을 안 하는 게 차한테 더 좋은 거거든요.
네. 네네.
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auto sliding door가 있고, 아이고 이거 안 버리고 왔네. 음. 타보실 거예요? 네. 요거는 필터를 지금 받아 놓으셨나 봐요, 하나.
아,
그래서 나중에 이거 에어컨 필터 좀 들어가시는 거고.
아,
네, 여기는 뭐 공간은 굉장히 넓어서 하실 수 있고, 요거, 요거 아마 아실 거예요.
네.
청, 청소기거든요.
네, 공기가, 네, 뭐 그런 거,
음, 굉장히 흡입력이 좋습니다. 아, 나머지 여기는 이제 파워, 보통 요즘 캠핑 하는 것들 때문에 전기 콘센트라든지 이런 게 있고, 요거 앞으로 눕히실 때는 요거 당기시는 거예요.
네. 네.
네, 아시죠? 뒤로도 누워질 수 있게. 처음에 출발할 때 그 말씀드렸지만 타이어 공기압 그, 그 떠가지고 제가 공기압 네 짝은 다 맞춰놨어요.
네.
맞춰놓고 세팅 해놨는데 <laughs> 다 오니까 갑자기 키 배터리가 뜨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가실 일은 없을 거예요, 사실은.
아,
혹시 이거 기어 변속하실 줄 아시죠?
뭐 누르는 거 아닌가요? 뭐 해보진 않았는데.
네, 브레이크를 밟고 한, 한번 저쪽에 앉아 보시겠어요?
네.
일단은 뭐 중고차에 대한 그 뭔가 막연한 좀 뭔가 두려움이 있었는데 어 이번에 이런 서비스를 제가 받으면서 계속 좀 연락을 주시고 뭔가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는 면들이 뭔가 좀 믿음이 간다라는 좀 거를 좀 받았고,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좀 피드백을 바로바로 주시는 것 자체가 어 좀 일단 구매하는 입장에서는 좀 불안감을 많이 조금 없애줬고, 좀 믿음이 간다, 전문가가 진짜 도와준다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돼서 점점 뭐 이렇게 구매하는데 또 시간이 또 오래 걸리지 않고 어 제가 또 원하는 시기에 딱 맞춰서 이렇게 또 바로 준비를 해주셔갖고 뭐 그런 쪽이 좀 만족스러웠습니다. 뭐 일단 이런 서비스 지인이 한다고 하면 적극 추천할 생각이 있고요. 일반적으로 일반인이 사실은 차에 대한 지식 자체가 상대적으로 뭐 전문적으로 보시는 분들보다는 좀 많지 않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쪽에 있어서 좀 많은 도움을 좀 받을 수 있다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실질적으로 중고차 시장, 중고차 딜러분들을 만나는 거에 대한 좀 막연한 좀 불안감도 있는데 그런 것들도 좀 어느 정도 팀장님 통해서 뭐 그런 것들을 좀 해소할 수 있었다라는 좀 측면이 조금 더 추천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.